어, 오늘은 뭐 극대극소에 대해서 배울 건데 어, 그걸 하기 전에 도함수의, 아니 그냥 함수의 그래프들이 어떻게 생겼는지, 특히 삼차 함수랑 사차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. 좀 봅시다. 그러면 삼차 함수 그래프 좀 생각해 봅시다. 삼차 함수 그래프는 크게 봐서 두 가지가 있어. 삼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고 치면 a는 편의상 그냥 양수라고 합시다. 물론 음수일 수도 있는데 양수일 때만 좀 해볼게요. 두 가지 모습이 이렇게 된 모습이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된 모습이 있을 수 있어요. 그 차이가 뭐냐면 어, 요런 꼭지점 같은 게 생긴 거 있잖아, 그치? 이런 거를 극값이라고 해. 이렇게 위로 극값인 거를 극대값, 극대라고 하고, 요때를 극소값, 극소라고 해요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그러니까 증가하다가 잠깐 이게 멈췄죠? 멈췄을 때 기울기는 당연히 영일 거 아니야, 그치? 영이다가 또 감소하잖아. 요런 걸 극대라 그래요. 요거는 감소하다가 영 됐다가 다시 증가하지, 그치? 그래서 꼭지점이 생길 때 이걸 극소라고 해. 이해가니? 근데 요건 봐봐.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증가해요. 그냥 쭉 증가만 하잖아, 그치? 이런 그래프가 있고 이런 그래프가 있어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그러면 얘를 미분했다고 쳐봐. 미분을 했다고. 그러면 삼 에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비 엑스 플러스 c. 미분하면 이렇게 생겼을 텐데, 그럼 요 미분한 거의 근은 어, 필기 좀 이따가 하고 설명 들으세요. 피가 진짜 줄게. 진짜 줄게. 요때도 영이고 요때도 기울기가 영이 되잖아. 맞죠? 그러니까 요게 영 되는 값이 영 되는 값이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다는 뜻이야. 이해가요? 그러니까 여기는 판별식이 에프프라임 엑스가 이 차식이잖아. 여기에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극대 극소를 갖는 거야. 이해가요? 근데 요거 같은 경우 봐봐. 그러니까 얘가 심지어 중근을 가져도 y는 엑스 삼승 같은 거 이렇게 생겼으니까 극값 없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에프프라임 엑스는 영 하면 요게 이 차 방정식인데 판별식이 영이거나 중근을 갖거나 영보다 작거나 허근을 가지면 이렇게 계속 증가하는 그래프가 나온다고. 알겠어요? 근데 얘는 계속 증가하니까 일 대일 대응이지, 그치? 그래서 얘는 역함수가 존재해. 역함수가 존재하고 또 실수 전체에서 증가해요.
이런 특징이 있죠. 뭔 말인지 알겠어? 얘는 여기까지는 증가하고 여기는 감소하고 여기는 다시 증가하게 되겠지. 그치? 가장 크게 봐서 크게 보면 이 두 가지 그래프가 있는 거야. 삼차함수 그래프는. 물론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도 있거든요. 뭐 어차피 뒤집으면 똑같으니까 크게 이렇게 분류하도록 합시다. 그 다음 사차함수 그래프. 사차함수는 어, 만약에 뭐 에프엑스가 있는데 사차식이야. 에이엑스 사 승, 비엑스 삼 승, 씨엑스 제곱 더하기 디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사차함수가 나왔다고 쳐요. 마찬가지로 편의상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렇게 양수라고 쳐봅시다. 오케이? 그럼 생긴 모양이 이렇게 올록볼록 해갖고 이렇게 생길 수 있고, 음, 꺾고 올라가면 안 돼. 계속 이렇게 증가해야 돼요. 이렇게 생길 수 있고, 아니면 그냥 극소만 하나 생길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어요. 크게 보면 얘도 이거 아니면 이거 이렇게 두 개로 크게 보면 나눌 수 있어요. 물론 얘도 a가 음수면 뭐 이렇게 생길 수 있겠지, 그치? 뒤집어서. 근데 그거는 어차피 뒤집으면 똑같으니까 이렇게 두 개로 합시다. 얘를 미분했다고 쳐봐. 그럼 미분하면 당연히 삼 차식이죠. 사 에이 엑스 삼 승, 삼 비 엑스 제곱, 이 씨 엑스 플러스 d 이렇게 삼 차식이 된단 말이야. 그럼 얘에다가 영을 넣으면 에프 프라임 x가 영이다. 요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 서로 달라야 돼. 그러면 그 다른 게 각각 극소값 두 개, 극대값 하나 이렇게 갖는 거란 말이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근데 서로 다른 세 실근일 때는 이렇게 극대값이 존재하는 모양이 나오는데, 요럴 때는 그냥 극소만 하나 있어요. 알겠어요? 그 외 에프엑스는 영, 요게 허근 또는 중근 존재하면 겹치는 거나 아니면 허근이나 이런 게 있으면 극소만 하나 있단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러니까 여기는 그러니까 이거 다 알아야 돼. 매우 중요한 거야. 알겠죠? 되게 중요한 거예요. 크게 보면 그래프 모양도 요거밖에 없잖아. 선생님이 언제 어느 때든 물어보면 이거밖에 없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대답할 수 있어요. 알겠니? 좀 필기를 좀 하세요. 그래프 모양도 외워야 돼. 일단 좀 외우세요.